와, 대단합니다.
어, 나 이에 질 수 없다.
또 있어요? 누구?
이런 오빠, 이런 오빠래, 이런 오빠.
누가, 누가 해볼까요? 한번 해볼까요? 없어요?
자, 창섭이가요?
없어요? 네, 네, 창섭 갈게요.
마지막으로 네. 네, 마지막으로 창섭이가 이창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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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창섭.
갈게요, 예. 종지부를 찍을게요. 느낌 멘트에.
느끼한 거예요?
본인도 계속 준비하고 있었을 거예요 뒤에서 지금 하고 싶어가지고.
계속 뒤에서 머리 긁으면서 생각했던 것 같아. 자, 쏘세요!
와. 뭐, 뭐, 하나 보시면 안 돼? 뭐 없어요? 아무것도? 이거 없어요?
에 귀엽네요 창섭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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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아 있었네요. 아 왜 없다 그래요 아까.
있었네. 나 너무 답답해. 너한테 갇혀서.
아,
와, 정점 찍었다.
우리 주저앉았어, 주저앉았어.
네 약간 이건
예.
어떡하면 좋아.
변태 감성도 묻어 있고, 네 살짝 네.
어.
이야, 대단합니다.
그러면은 저희가 두 번째.
네.